니 기억나나? 내가 왜 일 학년 때 체육회 반장했던 거?
뭐 모르겠는데.
니 그때 내 장웅 닮았던 하나 이후로 반장 선거에 나갔다 아이가?
아, 그거 그거는 네가 닮았으니까 내가 그래 말한 거지. 그러고 난 딱 니랑 일 학년 때 딱 같은 반 됐을 때부터 딱 네 얼굴 본 순간에 와, 정말 됐나 장웅 닮았다 이렇게 생각했거든. 장웅 아세요?
장우, 장우, 장우 씨.
장웅. 장웅 아세요? 장웅.
우리 편 맞아요.
닮았어요.
<laughs>
니 그때 그래가 애들 다 앞에 있는데 흐흐흐 니 장웅 닮았대. 그 다음 내 장웅에 불렸다 아이가. 어쩔래?
우짜기는 닮았는데 우짜끼고. 닮았는데 우짜끼고.
아, 잡았어. 아, 아.
네가 잡아.
<laughs>
저 죄송한 말씀인데 혹시 어, 정은 양 혹시 본인 목소리입니까?
예. 예, 맞는데요.
어.
그때 니하고 내하고 반장 선거 나갔었다 아이가. 그때 내가 어쨌노?
어.
니만 내 추천했었지?
어.
그때 내가 하도 열받아가 하고 나는 니 추천했었다 아이가.
어.
그래갖고 내 열두 표, 니 여덟 표, 니 캉 내 캉 삽질해가 니 반장 되고 니 부반장 되고 어째 됐노 그 다음.
우째들끼리 그래서 니 반장 일못다 아이가. 그럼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이가?
배고프다 이가.
고맙대요. 아, 고맙대요.
고마워해야지. 참 웃기네.
아니, 바, 반장을 삽질을 해서 반장이 됐어요?
핵덥다. 어,
<laughs> 제발.
둘이?
내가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나?
모르겠다.
니가 제일 만만하니까 그런다 아이가.
<laughs>
만
야, 만만하, 만만하다.
야, 이거 내라, 이거 돼.
야, 만만하다.
내라, 이거 돼.
야, 만만, 만만해.
만만해.
보세요, 만만하게 생겼잖아요.
맞지요?
예.
<laughs> 넙대가리 생겨갖고 목도 없어요.
예.
머리단 바로 어깨.
아, 머리에서 바로 어깨?
예.
아, 아, 아.
잠깐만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목이.
있어요.
뭐 없어요.
<laughs>
없어요.
니는 내한테 뭐 잘못한 거 없나?
뭐?
니 맨날 내한테만 그러자.
뭐?
내보고 뚱녀라 하고.
뭐?
그러고 내 목소리 갖고 니 뭐라 했노 처음에? 뭐 김미연, 김미연 닮아.
김미연.
니 어?
나 안 그랬다.
뭐란 그래? 니 내한테 시키나 안 시키나? 맨날 너 나한테 반했구나 이거랑 어?
와, 똑같다.
날 좀
와, 똑같다.
이거랑 날 좀 봐봐봐봐봐 봐봐봐봐봐봐 시키나 시키나 어?
와, 똑같다.
야, 솔직히 네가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된다 해가. 멍청이 뭐 나나나나나 이러고 하고 있는데 뭐 어쩌라고. 어쨌든 내한테 미안하다 해라. 정이랑 한 거.
싫다. 내 니한테 미안도 못한다. 니가 내한테 잘못한 게 훨씬 더 많지.
뭐 있는데?
니 그때 해운대에서 우리 뿌끼 끼고 우리 논 거 기억 안 나나?
뭘 껴요?
뭘, 뭘 끼고요?
붓기기.
뿌끼 튜브 튜브
아, 튜브.
뭐? 아, 튜브.
튜브로 뿌끼라 그래.
아, 붓기.
뿌끼 튜브 타고 뭐 쫄래쫄래 우리 놀러 갔을 때 바닷가에.
뿌끼요?
니 그때 어쨌노?
뭐 어쨌네 내가.
내 죽일라 했다 아이가. 나 지금 니 같은 놈 처음 봤다. 남자 그럴 수 있나?
<laughs> 잠깐만.
사승이.
잠깐만요. 어, 잠깐만요.
와,
야, 저희가 잠깐 방심하는 사이에, 아, 뭔가 굉장히 그, 아, 약간 거친, 거친 언어가 나왔습니다. 아.
그래갖고 니 그때 파도 됐나 큰 거 왔다 우리 그때 물놀이 했을 때.
어.
그래가지고 니 그때 내 머리 요래 딱 눌러가지고 니 혼자 상쾌한 공기 안 마신나? 니가 눌렀다 해가 내려 이렇게 눌러가지고 난 그 밑으로 막 꼬락꼬락 내려가지고 해발 몇 미터 막 쳐박히가지고 니 그때 어쨌노? 어?
아, 얘기한 것.
그래갖고 내가 어째 됐냐고.
어쨌든 살려줬다 이가.
살리긴 살린데 어째 살린노 니가. 좀 물 말고 기절하고 있었다 애가 엎드려가지고 해변가에 니가 막 일일구에 막 전화해가지고 호출 막 삐리리 하더만은 막 일일구 위용 위용 하더만은 니 어찌 됐노?
어. 제 일. 잠깐만.
와가지고 갑자기 내 태가 가더만은 어 내 이 단단한 팔뚝에 이 우량한 이 팔뚝에 닌게 막 주식들이 꽂아부대. 내가 닌게만 이제 처음이거든. 이래 단단한 닌게를 안 맞아도 되거든. 사람들 다 쳐다보고 우리 뚫어져 빤히 딱 쳐다보고 내 진짜 깜짝 놀랬거든. 내 그 뒤로는 내가 부끄러워 내 해운대 못 가겠더라.
어쨌든 내가 살려줬다 이가. 살려준 것만 해도 고맙다 해라. 빨리 고맙다 해라고.
싫다. 난 니한테 고맙다고 못한다.
자, 지금 가장 원하는 게 뭡니까? 친구에게.
장훈이랑 놀린 거 맨날 얘도 내 팼거든요.
음.
싫다. 니가 사과해라.
사할 게 뭐가 있는데.
아 나도 없다. 그럼 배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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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치라.
조만간 다.
오.
하는 게
사실은 따로 이렇게 준비한 게 있습니다.
뭡니까?
사실 일 학년 때부터 니랑 티격태격 많이 그리면서
아, 뭐야? 뭐야? 오, 오.
어.
잠깐만.
어, 갑자기 식은땀이 나요, 지금.
잠깐만, 잠깐만.
일 학년 때부터 티격태격 거리면서 니 많이 좋아한 것 같다. 어. 항상 밖에 있을 때도 니 걱정에 일도 안 잡혔고
잠깐만, 야, 어.
며칠 전에 네 생일이었다 이가. 생일 선물도 못 챙겨주고 네가 그렇게 갖고 싶다는 나비핀도 못 사주고 어, 비로소 이 자리에 나와서 니한테 생일 케이크 주지만 네가 좋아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마음 이 마음 받아도 한번 불꺼도
생일 축하합니다, 노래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정은이 생일 축하합니다.
아.
맨날 니 괴롭혀서 미안하고 내가 괜히 괴롭혔겠나. 니가 정강하게 생겼다 아이가. 질 건 없고 잘 봐리. L O V E.
어.